Hi. 모의고사가 끝났어요.
인생 망했다리. 저랑 창업하실 분.
저요.
아, 진짜 어떡하지? 인생이 조금 너무 막막해졌어요, 여러분.
서성한 중에 추천받아요. 서강대, 성수, 아, 뭐래.
성수, 성수대교?
어, 서, 서, 뭐였지?
뿡.
안녕하세요.
저는 우산이 없는 이나경 대신 우산을 가져온 윤지우입니다.
저 우산 있어요.
지랄 그럼 왜 내 거 빌려 쓰는데.
가방에 있어요.
똥.
똥, 얘 되게 잼민이에요.
어, 지금 맨날 나 똥이라 부르면서. 나중에 입학하고 나서 얘한테 똥 얘기하면 자지러질걸?
네가 좋아해서 하는 거.
그거 뭐야? <laughs> 아니, 내 텀블러 밑쪽에 달려있는 거잖아. 이걸 왜 발로 차? 상처야.
어, 안녕하세요.
줄게. 내 쓰레기 뭔데?
약간 공업용 쓰레기.
야, 줘봐, 줘봐.
시네마틱 화이팅!
공업용 쓰레기 이러네.
아 수입 진짜 화이팅. 안녕하세요.
엠펙이에요.
세상을 바꾸는 힘, 수입입니다.
야, 니네 왜 우산 안
운동장.
우리 학교 운동장 개 커요.
맞아요.
땅값이 싸서 그런가.
높은 지대라서.
내 생각에 산에다 학교를 만든 이유는 말이야.
싸서 그래, 여기가.
어, 맞아. 바로 그거야.
그래서 그 보통 넓은 학교들은 다 언덕이래.
맞아.
심자 가는 중이에요.
저 아마 저 창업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창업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세요.
구라치지 마.
저 C 언어 할 줄 알고요. 저 파이썬 할 줄 알고요. 저 다 할 줄 압니다.
이나경 시험 못 봐서 야자 가는 거 아니에요. 심사 가는 거 아니에요. 얘 지금 브이로그 찍으려고 가는 거임.
이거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자를 거예요.
자르지 마세요.
속상해요.
뭐가 속상해. 그렇지?
Hi.
Hi. 아, 나 성적표 자랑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얘 전교 2등이에요.
저 성적표 자랑할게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야, 내가 좀 뛰어볼게.
알아.
날 찍어.
난, 난 힘들어.
잘 보일지 모르겠어.
울린다, 이거 소리가.
뚱.
이 친구, 말해도 돼요?
뭐야?
네.
이 친구 똥쟁이에요.
맞아요. 얘가 인데요.
아, 어, 얘 너무, 너무 신분 특정되는 거 아니야?
이 친구가 학교에서 뿡뿡거린다면, 이 친구가 만약 학교에서 뿡뿡거린다면 쾌변 축하해라고 한마디씩 해주세요.
저희는 심자를 끝내고 가는 중.
진짜 나쁘지 않은 듯.
20분은 집을 나쁘지 않아. 나 보여주기식 심자. 이 새끼 공부 안 하고.
나 공부 개완이야.
나 도착하고 나서 10분 동안 핸드폰 봤죠?
나 핸드, 나 핸드폰 안 봤어.
김아림도 마찬가지죠?
아, 나 레알로 안 했는데.
음, 이나경 구라쟁이 너.
진짜 레알로 기억이 안 나. 미친 거 아니야?
똥똥.
내 생각엔 다음부터는 좀 더 오래 해도 될 것 같아.
보여주기식 심자긴 해. 태. 야, 저 낮은 교회 찍어봐. 낮은 교회 높음, 낮은 교회 높음.
낮은 교회. 이거 이름이 뭐지?
낮은 교회.
응, 맞아.
낮은 교회 찍히냐? 낮은 교회 높음, 낮은 교회 높음.
이 교회 이름이 낮은 교회인데 높아요.
디미고에 오시면 어이없는 광경을 목격하실 수 있을
어?
나 전유원 쌤한테 영상 편지 할래.
거예요.
유원 쌤 너무 친절하고 행복하고 너무 잘 가르쳐 주세요.
영어 최! 조용히 해라.
사랑해요.
추워. 여기 진짜 추워요.
아씨, 이게 뭐야. 야, 이게 어딜 봐서 3월 말의 날씨야. 이제 슬슬 따뜻해야 되는 거 아님?
지금 날씨에 보면 한 15도, 16도 찍혀 있는데 여기는 찬바람 불어요.
5도 6도 아니?
체감, 근데 저번에, 저번에 온도 15도 찍혀 있었는데 체감 온도 6도였음.
그림 있어. 이나경, 이다경, 조민서, 조민, 조민남, 조민북, 조민동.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제 친구 아니에요.
지아림?
이규원, 이규2, 이규3.
지아림? 예.
야 국회의원.
들어가면 약간 사고 날 것 같은데.
야 국회의원.
삐 처리해줄게.
야 내 이름이 삐처리 돼 되는 거야? 아니 나는 할 게 없잖아. 근데 지 아림은 할 게 없잖아. 아무 상관이 없잖아. 야 니도 국회의원이야.
아, 나, 나는 초등학생 때부터
어 진짜? 정치인? 설마?
누가 이낙연, 이낙연 이랬어. 학원 오빠가.
야, 야, 나 뽑기 하는 거 찍어줘.
어, 야, 재밌겠다.
자, 갑니다. 이, 이건 눌러, 이건 눌러.
야, 왼쪽 기분 좋대. 어.
야, 나 한 번만 해볼래.
아니 크리스탈이 없어.
야, 나, 나 두 번 뽑을 수 있어.
야, 제 걸래. 야, 야, 지금
야, 나, 나도, 나도 찍어줘. 나 드래곤 잡아야 돼. 드래곤 잡는 거 찍을래? 어때, 드래곤?
아, 나 하고 싶어. 나 하고 싶어.
나의 아기 고양이.
My little cat.
어, 으, 으, 으,
아니, 나의 아기 고양이
맛있게 먹을게.
おいしくなれ. 아 미안.
해줘, 해줘.
おいしくなれ. 뭐해 뭐해.
음, 잘했네.
어 잠깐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되면 대박.
와! 야, 너 잘하지? 야 용감한 쿠키인데 에픽, 에픽이 나왔다고?
여기도 쿠킹덤이야?
아 한 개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나 하루 만에 이런
야, 슈퍼 에픽.
나쁘지 않아. 근데 개인적으로 비스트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나의 꿈이지.
나 잘 뽑아, 나. 아, 웨딩 아니야? 아, 아니야, 스파클링이야.
나 웨딩 맞아, 웨딩이야.
어 뭐야 너 지금 어떻게 알아? 고인물이네? 뭐야? 넘겨봐.
3월 말인데 1도가 말인데? 지금 다음 주면 4월인데. 아니, 이기현 씨 뭐 하세요?
먼저 가봐. 찍어줄게. 빨리 저 캐리어를 던지는 걸.
어, 저기 던져볼까? 아, 나 근데 왼쪽 발에
야 디미고에 어떻게 걷지? 이렇게 걷는 애도 있고
어, 이렇게 걷는 애도 있고. 아, 이렇게 걷지 않아? 이렇게 걷지
하나도 안 맞는데.
저녁 시간이고 택배 찾으러 가는 중. 택배 찾는 곳. 어? 메가스터디 개 많음. <laughs> 어떡함? 잘 찍어.
발음 한 번만 해주세요. 좋아요. 끝.